올릴 거예요. 아, 찍은 건데 올리는 거 뭐 별일도 아닌데, 그쵸? 찍, 올릴 거예요. 어차피 정미밖에 안 봐요. 그쵸? <laughs>
아니, 보셨네요? 수원?
응?
누가? 그 쌤이 뭐 올렸잖아요.
그죠? 어, 뭐요?
누가 보셨네요?
어떤 거요? 어떤 거?
그 스투.
수투. 아, 수투? 상엽이 형이 볼 이걸 눌러보진 않겠죠? 예. 어쨌든 <laughs> 에이비씨, 에이비씨의 넓이인데 이거는 또 이제 중간고사 범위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얘 뭐죠? 얘를 뭐라 그러냐면 내심이라 그러잖아요. 한 번만 들으세요. 한 번만. 예, 영상으로 두 번 들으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은 둘레의 길이를 A 플러스 B 플러스 C라 그랬을 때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 R에 걔가 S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S가 지금 팔십사인데 다 더하면은 지금 에이비씨 다 더하면 십사가 세 개 있는 거랑 똑같은 효과죠. 그러니까 오십이가 되는 거니까 절반하면은 이십육이 되네요. 그러면은 아, 틀렸다.
왜요?
에이, 멍청이네. 사십이죠. 그러니까 어, 이십일이 되네요. 이십일이 돼요. 그러니까 어, 이십일 알이 팔십사가 되는 거니까 R이 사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아,
오, 그럼 반지름이 거의 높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이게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예, 역시 정민은 <laughs> 공간지각이 없네요.
아니에요.
예, 없어요.
<laughs>
자, 보세요. 이게 있으면 그러니까 다시 풀 수가 있는데 보세요. 이걸 단면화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예, 그렇죠.
예, 이 차원으로 보는 거예요.
이 차원으로 내려서 보면은 여기가 오예요. 여기가 오인데 여기가 지금 반지름 길이로 여기가 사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만나는 여기까지는 구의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오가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구에서 가장 높은 지점까지는 여기 오라고 줬어요.
구의 반지름이 왜 오예요?
그래서 오니까 여기가 삼이 돼요.
아,
그렇죠? 여기가 삼이 되는데 가장 높은 곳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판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차원으로 봤을 때 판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면은 선으로 보이죠. 이 차원 안에 있으니까. 근데 그게 바, 반지름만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답은 팔이 돼요.
예.
예. 뭐 쉽게 구할 수 있죠.